네, 반갑습니다. 이하나입니다. 사실은 원래 그냥 Q&A를 바로 이제 원래 찍던 것처럼 휴대폰 카메라로 찍으려고 하다가 지금 어차피 오늘 방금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옷도 더러워졌고 손도 더러워진 김에 판서 형태로 Q&A를 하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좀 색다른가요? 집중 좀 되실까요? 자, 그러면 Q&A 들어가 볼 건데 사실은 질문이 많이 달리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기억으로 10개 남짓이 달린 것 같은데 그런데 한 분당 질문 개수가 조금 많고 내용이 깊어서 대답할 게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까먹지 않도록 이렇게 리스트를 적어왔고요. 일단 최대한 다양한 카테고리 내에서 대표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벼운 질문부터 들어가 볼게요. 일단 첫 번째, 법인으로 운영하실까요? 학원 경비 처리할 게 제한적이라서 세금 많이 내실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지금 법인으로 전환은 안 했고요. 제가 작년까지는 4억 8천 후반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올해 처음으로 5억을 넘었어요. 사실은 5억을 넘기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크게 안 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사실 12월 마지막 청구일을 옮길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까지 노력을 안 했고요. 어차피 많이 벌 거 제대로 벌어보자는 생각으로 올해는 처음으로 넘겨봤는데 아마도 세금이 역대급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세무사 담당 직원분들도 좀 단단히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다. 왜냐하면 저희가 제할 게 없잖아요, 세금을. 그렇기 때문에 좀 단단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하셔서 마음의 준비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최고로 애정하는 책. 이건 솔직히 말하면 매번 바뀌긴 하는데요. 지금은 제 책이에요. 전 제 책이 지금은 제일 좋고 재밌고요. 근데 지금 댓글 중에 그 품절 이슈 때문에 가끔씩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전국 서점에서는 어쨌든 품절이 맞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그냥 제가 소장으로 몇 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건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로 한번 풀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필요하시면 말씀을 해주세요. 그럼 제가 진짜 다음에 구독자 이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타이트한 스케줄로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특별 관리가 있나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제가 지금 한창 강의 찍으면서 열심히 살 때 대비해서 요즘에 배가 불러가지고 20kg 이상 쪘어요. 그래서 저도 특별 관리가 필요하고요. 2026년 새로운 도전 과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거 여러 선생님께서 물어봐 주셨는데 학습 동기 부여, 특히 하위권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거 그냥 이제 예를 들면 공부를 안 한다고 해서 그냥 해 라고 하면은 망합니다. 말도 제대로 안 듣고요. 일단 에너지가 너무 빨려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크게 3단계로 나눠서 좀 대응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크게 3단계로 나누고요. 일단 첫 번째, 상담 전. 그러니까 상담 전이라는 거는 예약하기도 전, 저를 만나기 전에 일단 1차 필터를 합니다. 그 필터의 내용은 뭐냐면 공부를 못하는 건 상관없다. 그런데 하기 싫은 건 저희 학원 대상 학생이 아니다라고 1차 필터를 합니다. 그럼 그 문구만 봐도 공부에 관심 없는 학생은 안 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감정 소모를 최소한으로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공부를 하기 싫다기보다는 공부를 하고 싶지 않지만 잘하고 싶은 아이들이 이렇게 그러면 와요. 그러니까 그 완전히 이제 우리 흔한 말로 삐대는 친구들 있죠. 그 친구들은 여기서 한번 걸러지고 공부를 하기 싫지만 그래도 이번에 한번 해볼까 하는 친구들은 여기까지는 옵니다. 그러면 상담 때 저는 저희 학원의 규칙들을 엄청나게 많이 나열을 해요. 근데 그 규칙들이 대부분 이제 혹할 만한 규칙들, 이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여기선 따라갈 수 없겠구나 하는 그런 규칙들을 거의 A4 기준 4장 정도의 분량으로 쫙 설명을 해요. 실제로 4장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물어봐요. 이거 할 수 있겠니? 라고 했을 때 아이가 할 수 있다고 하면 사인을 받습니다. 됐죠? 그리고 <clears throat> 이 학원 규칙 설명하는 날이 상담하는 날이거든요. 근데 상담하는 날에 아이가 테스트 받으러 저희 학원에 올 거잖아요. 자, 그 테스트 받는 시간에 보통은 혼자 있지 않고요. 저희 원내 재원생들 사이에 끼어서 테스트를 치거든요. 학원이 되게 되게 조용해요. 그럼 아이가 직감적으로 느낍니다. 여기는 까불면 안 되겠구나. 여기 좀 조용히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직감적으로 느끼기 때문에 그렇게 또 약간 길을 잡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 수업에 들어오면은 말 그대로 그 규칙에 따르게 해요. 그러다 보면 다른 학원에서 뭐 과제 안 한다, 아니면 지각한다 등등의 문제가 있던 친구들도 웬만하게는 다 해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학습 동기의 가장 큰 중요한 포인트는 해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너 할 거야? 할 거면 오고 라는 태도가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약간 밀당이 필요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히려 해라라고 하면은 저도 하기 싫어지는 것처럼 아이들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이 1인 원장 혼자 운영 가능한 학생 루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제 생각에 질문의 의도가 조교 없이, 그러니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외에도 조교 선생님들, 뭐 실장님, 팀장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혼자서 정말로 100% 운영 가능한 루틴이 뭐냐를 질문하시는 것 같은데, 그건 제가 이제 학원을 확장하기 전에 교습소에 있을 때의 루틴이고요. 제가 사실 좀 기억이 안 나서 옛날 기록들을 좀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제가 어떻게 했었냐면 단어 시험을 먼저 쳤고요. 이제 오자마자 아이들 단어 공부 조금 하잖아요. 그럼 이제 1, 2분 늦는 친구들 좀 기다리면서 단어 공부하다가 일괄적으로 단어 시험을 쳤고요. 그리고 수업을 합니다. 수업을 하면 이제 저 혼자밖에 없으니까 단어 시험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그럼 그때도 수업 후 테스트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수업 후 테스트를 치는 동안에 단어 시험을 빠르게 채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때는 어차피 반수업이니까 수업 후 테스트를 같이 풀이에요. 이해되셨죠? 근데 수업 후 테스트 같이 풀이할 때 이제 그때는 제가 교습소에서는 어쨌든 한 반 인원이 많지 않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틀린 게 어느 정도 보이잖아요. 그때 바로 제시 여부를 결정하고 다 같이 정리하는 식으로 마무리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도와주신 조교 선생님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전혀 다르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학원에서 첨삭은 말로 해주시는지 시험지에 적어서 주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모든 마지막 피드백, 이제 지금 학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모든 마지막 피드백은 제가 합니다. 그리고 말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 아이들이 너무 기다리게 될까봐 아니면 뭐 그런 내용으로 말씀하시는데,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모두가 4시 반에 왔어요. 예를 들면 정원 마감한 시간표여서 20명 넘게가 4시 반에 왔습니다. 근데 귀가하는 시간이 다 달라요. 어떤 친구는 6시 반에 가고요. 어떤 친구는 9시 반에 가고요. 어떤 친구는 뭐 11시에 갈 때도 있고요. 그러니까 다 달라요. 그래서 기다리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진짜 인원이 많은 요일조차도 최대 5분은 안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만큼 귀가 시간이 싹 다 다르기 때문에 한 명씩 말로 첨삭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 복습을 강조했는데 내신이 아닌 정규 독해 수업은 어떻게 복습시키는지 궁금합니다. 수업 후 테스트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 독해 수업은요, 어떤 독해 수업인지에 따라 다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개념이 되게 중요한 유형별 풀이 수업 같은 경우에는 개념을 어떻게 쓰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그 개념의 백지 테스트부터 그 문제를 다시 풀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그 문제의 변형 문제를 만들어서 푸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독해의 유형별 난이도에 따라서 너무 달라지고, 내용은 이제 그 독해에 필요한, 그 난이도에 필요한 내용으로 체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비. 학원 촬영 장비랑 학원 인테리어 관련해서 문의를 주셨는데, 인테리어는 제가 컨텐츠로 좀 뽑아보겠습니다. <laughs> 요건 제가 컨텐츠로 좀 뽑아보고, 촬영 장비는 제가 이미 파일로 공유를 해뒀어요. 어디서 보실 수 있냐면 저희 그 유튜브 보면은 프로필 있잖아요. 그 프로필에 밑에 보면 링크가 있습니다. 프로필 링크. 그래서 리틀리 링크를 들어가 보시면 비밀 과외가 있어요. 그리고 그 비밀 과외 들어가 보시면 이제 첫 번째 뭐 블로그, 그다음에 인강 시스템, 구문 수업 이렇게 있을 건데 그 중간에 인강 시스템 파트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은 어떤 내용으로 이제 비밀 과외가 이루어지는지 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촬영 장비 PDF 파일이 있을 겁니다. 거기에 제가 현재 쓰는 촬영 장비, 지금 보시고 계신 이 녹화 장비부터 제가 패드로 할 때 그 촬영 도구까지 다 공유를 해드렸거든요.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원에서 사용하기 좋은 꿀템. 이게 어떤 걸 공유 드릴까 하다가 제가 지금 가지고 왔어요. 지금 복도에 있는 거 가지고 왔는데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 A4 쇼케이스요. 저희 A4 무슨 공지할 때 그냥 벽에 붙이면 되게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세로형이랑 가로형이 있는데 전 다 샀거든요. 조금 비싸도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름이 아트사인입니다. 적어드릴게요. 아트사인. 좀 비싸요, 다른 데보다. 그런데 퀄리티가 훨씬 좋아요. 완전 추천. 자, 그 다음 강의는 유튜브로 듣나요? 이거는 지금 제가 그 전에 올린 영상에 사이트 설명을 했고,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그 촬영 장비 공유하는 내용 있죠. 거기에 PDF 파일에 잘 적어놨으니까요. 그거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업 시간표. 시간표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편성했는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근데 제가 이 질문의 의도를 잘 파악을 못하겠는 게, 뭐 아이마다 시간표가 다르다고 생각하셔서 이렇게 질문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똑같습니다. 그냥 일반 학원처럼 뭐 예를 들면 월수에 뭐 4시 반 타임, 6시 반 타임이고요. 뭐 화목에 5시 반 타임, 7시 반 타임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평일은 보통 2교시로 수업을 하고 일요일은 3교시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일반 시간표랑 크게 다를 게 없다, 똑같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촬영을 패드로도 하고 그 이렇게 판서 있는 칠판이 보이는 이 형태로 하는데 왜 그런지에 대한 질문을 제가 받았거든요. 이건 사실 Q&A 있었던 건 아니고 다른 영상에서 질문이 왔길래 이거는 설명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판서하면서 하는 촬영을 하고요. 혹은 패드로 촬영하는 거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건 내신용이에요. 이거는 정규용입니다.
그래서 내신 대비가 아닌, 그러니까 학교 교과서나 부교재나 그런 것들이 아닌 일반 정규용은 싹 다 제 얼굴이 나오는 판서 형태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패드는 내신 대비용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판서용으로 인강을 찍는 게 맞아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의 집중도 자체가 다르고요. 그리고 제 비언어적인 몸짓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판서가 훨씬 더 집중도가 좋다는 점에서 인강 시스템이라면 가장 필요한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신 대비는 패드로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개인데, 일단 첫 번째, 기동성. 아시겠지만 특히 고등부 같은 경우에는 시험 대비 범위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갑자기 1, 2주 전에 와라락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빨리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때 밤낮 없이 찍기 <laughs> 위해서는 기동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잠옷바람으로도 찍을 수 있는 패드가 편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건 이제 필기. 아이들이 제 필기를 꼼꼼하게 좀 잘 보려면 사실 패드가 편하긴 해요. 왜냐면 아이들의 교재와 그 패드 화면이 같을 때 아무래도 이제 집중이 또 더 잘 되고, 그때는 아이들이 제 얼굴이 없어도 집중을 해요. 왜냐면 본인 성적 나오는 기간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강의 내용은 기존 독해, 구문, 단어 교재로 만든 건가요? 근데 이거는 시중 교재도 있고요. 제작 교재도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제작 교재의 비율을 훨씬 더 높이고 있고요. 제가 지금 온라인 학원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온라인 학원은 100% 제작 교재로만 이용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4,000편의 학습 동영상을 강사가 구매 가능하냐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우선 안 됩니다. 지금은 비밀과외를 신청하시는 선생님에 한해서 수강 권한과 그리고 제가 만든 파일 전체를 공유드리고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마찬가지 비밀과외 구문 수업 관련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최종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이거 때문에 되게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최종 목표는 제가 다음에 조금 진지하게 생각을 좀 더 해서 공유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막 얘기하기에는 너무 추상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공유를 하자면 저의 목표는요. 일단 궁극적으로는 저의 성장인데 좀 넓은 범위로는 저의 성장, 저희 가족의 성장, 저희 학생의 성장, 학생의 가족, 직원, 직원의 가족, 그리고 저랑 같이 하시는 선생님들, 선생님들의 가족의 성장까지 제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의 성장을 이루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근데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그거 어떻게 풀어나갈지는 제가 점차 나중에 다른 컨텐츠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하면 질문을 다 대답을 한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질문을 쫙 보니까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이게 어떤 공통점이었냐면 제가 느꼈을 때 지금 질문하신 내용이 뭔가 이거를 실행하면 끝 하는 그 한 가지 문제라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유기적으로 작동하는 구조의 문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라면 사실은 지금 인강 시스템 밀착 과외에서만 공유하는 강의가 있어요. 지금 비밀과외 형태가 1단계에서부터 8단계까지 어쨌든 인강 시스템 정착 과정 전체를 함께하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아주 시스템 초반에만 오픈했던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 일부를요, 한 2주만 계속 오픈하긴 힘들고 2주만 오픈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 사실은 이 강의를 모든 분한테 추천하진 않아요. 특히 어떤 분은 보시면 안 되냐면 인강 시스템 어떻게 수업하지? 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보시면 안 됩니다. 그 내용을 다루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구조를 다루고 있거든요. 근데 이걸 말로 하긴 좀 힘들어서 제가 그 강의 링크에 목차 전체에 굉장히 자세하게 써놨으니까요. 그걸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2주 내에 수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가장 중요한 걸 아무도 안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지금 저한테 궁금해 하셔야 될 게, 궁금해 하고 계신 게 인강 내용이랑 이게 궁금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뭐 인강 안에 개별 맞춤 100% 개별 맞춤 시스템이 있겠죠. 근데 이거에 대한 질문을 계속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정말 정말 큰 의미가 없거든요. 이거는 그냥 어떤 구조인지 이해하고 하면 되는 문제인데 지금 가장 어렵고 가장 문제가 되는 포인트를 아무도 질문을 안 하셨어요. 이거 어떻게 설득했는지 안 궁금하세요? 인강 본다고 하면은 학부모님들이 난리 날 것 같은데? 아이들이 아 그냥 저 집에서 인강 볼게요 할 것 같은데? 아니 월 교육비를 72만 원, 120만 원, 뭐 아주 적게도 40만 원, 48만 원을 받으면 학부모님들이 뒤집어지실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저라면 저는 이게 되게 궁금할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질문을 아무도 안 하셨더라고요. 아무도 안 하셔서 제가 다음 <laughs> 시간에 그거에 대한 대답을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촬영하는 건 거의 원테이크로 진행이 되는 거라서 잘 찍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중간에 목소리가 안 나와서 아아 거리긴 했는데 뭐 그거는 자연스러운 아주 기본적인 과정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반응이 좋으면 판서 형태로 종종 찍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